JEPI 같은 경우는 2,000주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요. SCHD는 기본 300주에서 500주 정도. 무엇보다 이 ETF의 가장 큰 장점은 배당금이 매년 증액된다는 점이에요. 다가오는 AI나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조금 맞지 않는 ETF가 될 수도 있지 않느냐. 만약에 올해 1월 JEPI 100주와 SCHD 100주에 투자를 했다. 그리고 현재 5개월이 지났다.
요즘 배당 투자가 인기인 이유에 대해서
저출산 고령화가 굉장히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OECD 국가의 1위잖아요. 노후에 대한 은퇴 준비나 노후에 대한 소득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은퇴를 맞이하게 되다 보니까 다들 노후에 대한 걱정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과거에는 우리가 은퇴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국민연금, 회사를 다니면서 받았던 퇴직금을 활용한 퇴직연금, 그리고 이제 개인들이 준비했던 개인연금, 이렇게 3층 연금이라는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 시스템이 무너졌어요. 젊은 층들 같은 경우는 과연 내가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 국민연금이 고갈된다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준비를 해서는 풍족한 노후를 준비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각자 도생으로 3층 시스템 소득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래서 부동산 같은 경우는 투자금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수익률 같은 경우도 점점 낮아지고 있고, 소형 아파트 제외하고 상가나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사회적인 트렌드가 바뀌면서 공실 우려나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주식으로 이렇게 배당을 받는, 현금 흐름을 만드는, 인컴을 만드는 그런 배당 소득이 점점점 배당 투자가 인기를 얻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JEPI랑 SCHD가 요새 인기가 많은데 그에 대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이런 배당 ETF들 중에 가장 인기가 높은 ETF들이 바로 SCHD랑 JEPI ETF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두 가지 ETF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먼저 드려보면, JEPI 같은 경우는 세계 최대의 은행 중 하나인 JP모건의 계열사인 자산운용사에서 2020년 5월에 출시를 했고, 이 ETF는 전통적인 covered call 전략에다가 ELN이라는 채권 연계 매매 전략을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주가 방어력을 갖추고 5% 이상의 높은 배당을 줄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설계가 돼서 최근에 배당 투자자들에게 가장 인기가 높은 그런 ETF고요. 올해 현재는 한 7% 중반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에서 밝힌 배당률 목표가 연 7%에서 8% 정도였기 때문에 그 정도의 배당을 지급하는 ETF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운용보수는 이 JEPI라는 자체가 active ETF이기 때문에 0.35%로 다소 좀 높은 편이에요. 고배당 ETF들은 대부분 월배당이 많기 때문에 월배당이고, 높은 인컴을 선호하는 투자자들에게 적합한 ETF고요. SCHD 같은 경우는 2011년도 10월에 미국의 5대 자산운용사 중 하나인 찰스 슈왑에서 출시를 한 ETF고요. 기본적으로 다우존스를 기반으로 배당이 성장하는 기업 100여 개 기업에 투자를 하는 ETF입니다. 운용 보수 자체도 passive ETF들처럼 0.06%로 굉장히 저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점은 이 ETF가 월배당이 아닌 분기배당이라서 3월, 6월, 9월, 12월 매 분기마다 배당을 지급하는 ETF고요.
배당률 자체는 보통 3% 전후인데 최근에는 주가가 좀 횡보를 하면서 배당률이 상대적으로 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한 3.5에서 3.8% 정도의 배당률을 주기 때문에 배당률 자체는 그렇게 낮지는 않은 ETF입니다.
그러면 둘 다 인기가 많은데 왜 인기가 많다고 보세요?
스파이나 IVV, VO 같은 그런 passive ETF들하고 나스닥 100의 QQQ들을 많이 투자를 하세요. 이 ETF들은 높은 성장세를 기록하고는 있지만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그 1년에 1인당 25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 22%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고 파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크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세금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성장성을 쫓아가면서 배당도 받아서 인컴을 받아서 갈 수 있는 이제 SCHD 같은 종목들이 또 인기가 많았고, 뭐 매월 생활비로 쓰는 뭐 은퇴자들이나 파이어족들에게는 분할적으로 매도를 해서 생활비로 인출하기에는 시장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을 예측하거나 잡기란 되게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JEPI 같이 주가가 좀 안정적이면서 높은 배당을 주게 되면 그 부분을 안정적으로 매월 배당을 받아 생활비로 사용하거나 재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투자 전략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되게 높았습니다.
JEPI랑 SCHD에 얼마 정도를 투자하고 계시고
JEPI 같은 경우는 2,000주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요. SCHD는 조금 그때그때마다 다르긴 한데 기본 300주에서 500주 정도 사이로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습니다. 배당 투자자들에게는 이 두 개 종목은 필수적으로 담고 있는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두 개를 상호 보완적으로 투자하기에는 좋은 궁합을 가진 ETF들이기 때문에 배당 투자자들 포트폴리오에는 항상 이 두 개 종목은 거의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슈드는 나온 지 좀 오래됐고 JEPI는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네.
근데 왜 JEPI 비중이 높으세요?
사실 만약에 제가 은퇴를 하지 않고 직장을 다니고 10년, 20년 장기 투자할 투자자라면 SCHD 같은 종목에 투자를 해서 현재는 배당률이 낮지만 나중에 10년이나 20년 뒤에 높은 배당률로 이걸 은퇴를 준비를 하겠다, 이렇게 할 수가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 3, 4년 정도 준비를 하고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게 준비 기간이 길지가 못했어요. 높은 인컴을 추구하는 ETF를 빨리 활용해서 조금 더 현금 인컴도 늘리고 이걸 재투자해서 조금 더 빨리 도달해야겠다 목표에, 그랬기 때문에 이제 JEPI 같은 고배당 ETF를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매월 주는 배당금이 굉장히 소중하게, 현금 인컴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또 JEPI만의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JEPI가 출시된 지 이제 만 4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 자체가 350억 달러가 넘어섰어요. 미국 ETF 2,500개 ETF 중에 50위 안에 드는 수준이거든요. 이렇게 단기간에 큰 인기를 얻었던 ETF는 되게 드물었거든요. JEPI가 가진 장점들을 투자자들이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슈드는 어떤 점?
슈드가 출시된 해의 주가는 26달러였어요. 지금 현재 2023년까지 주가는 76달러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3배 가까이 상승을 한 거잖아요. 이걸 연평균 성장률로 따져보면 CAGR이 9.3%예요. S&P 500 지수의 기본적인 연평균 성장률이 10% 초중반대라고 보면 슈드 같은 경우는 거의 passive ETF의 연평균 성장률을 쫓아갔고, 무엇보다 이 ETF의 가장 큰 장점은 배당금이 매년 증액된다는 점이에요. 2012년도에는 슈드가 주당 0.81달러를 배당으로 지급했거든요. 한 해도 거르지 않고 매년 배당금이 늘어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3년도까지는 주당 2.658달러를 지급을 했고요. 올해 2024년도에도 1분기 배당금이 증액이 되었고 곧 2분기 배당을 발표를 앞두고 있겠지만 연간 배당금으로는 또 증액될 확률이 높거든요. 만약 2011년도에 슈드를 1억을 사서 2023년도까지 12년 동안을 보유를 했다면 주가는 76달러가 돼서 1억은 거의 3억이 됐겠죠. 그동안 배당받은 배당금도 거의 6천만 원 정도를 배당을 받았을 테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현재 내가 투자한 1억 원에 대한 세전 배당률은 10%가 됩니다. 그러면 나는 12년 전에 1억을 사두고 12년이 지난 지금 1년에 1,000만 원씩의 배당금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 ETF가 계속 이렇게 배당금을 증액해 준다면 20년이 지난 다음에는 20% 가까운 배당률을 줄 거란 말이죠. 이게 바로 워렌 버핏이 얘기한 스노우볼 효과입니다. 워렌 버핏이 코카콜라에 장기간 투자해서 코카콜라를 산 주가의 60% 이상을 배당으로 받고 있는 복리의 마법을 이제 우리는 슈드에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슈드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성향에 패시브에서 사고 파는 것도 싫고 주가는 좀 안정적으로 방어가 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배당률이 높아져서 은퇴 후에는 이제 안정적으로 종목을 보유하면서 높은 배당률을 추구하는 장기 투자가 목적이신 분들한테 적합할 것 같고요. 사회 초년생들이나 어떤 또 어린 자녀가 있다면 자녀들에게, 저도 사실 자녀들에게 사준 주식은 VTI랑 SCHD, 슈드를 사줬거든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사주면 10년, 20년 뒤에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ETF라고 봅니다. 좀 아쉬운 점은 시장의 트렌드 자체가 지금 이제 최근에 코로나 이후로는 4차 산업혁명, AI 이런 빅테크 기술주들이 끌어가는, 나스닥이 끌어가는 시장이잖아요. 슈드 자체가 섹터 구성비 자체가 제일 높은 게 금융이고 산업주나 헬스 섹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기술주 섹터의 구성비는 10% 미만으로 굉장히 낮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지 않은 거예요. 다가오는 AI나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조금 맞지 않는 ETF가 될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런 의견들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해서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년 수익률을 비교를 하면은 슈드가 조금 앞서는데 JEPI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JEPI의 장점은 주가 방어력이 일단은 안정적이면서 높은 인컴을 준다는 부분이 장점인데요. 2022년에 시장이 굉장히 좀 안 좋았을 때 그때 JEPI가 굉장히 인기를 많이 얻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뭐 스파이나 QQQ 같이 이런 지수를 추종하는 ETF 자체가 시장이 폭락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폭이 굉장히 컸거든요. JEPI 같은 경우는 물론 마이너스는 났지만 그 폭이 좀 적었고 covered call 자체는 하방은 뚫려 있지만 상대적으로는 조금 덜 빠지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 방어력도 좋았고 오히려 또 배당 인컴을 뭐 9%, 10% 이렇게 주다 보니까 다른 ETF, passive ETF들에 비해서 굉장히 방어력이 좋았던 거죠. 손실률이 크지가 않았던 거죠. 그런 하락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ETF인데 반면에 올해와 같이 시장이 역사상 전고점을 최고점을 계속 갱신하는 그런 기간에는 살짝 FOMO가 올 수도 있죠. 주가 상승 자체는 passive ETF들이 훨씬 더 높게 상승하는데 그만큼 따라가지 못하다 보니까 배당을 주더라도 수익률이 그거에 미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런 covered call ETF 자체는 시장이 좀 하락장이나 아니면 횡보하는 그런 장에 적합한 ETF이고 시장 상승기에는 passive ETF 쪽이 투자하기에는 여러모로 유리하죠. SCHD는 길게 장기간 투자하기에 좋은 ETF인 반면 내일의 시장이나 주가 흐름도 모르겠는데 내가 5년, 10년, 20년을 어떻게 믿어? 이렇게 의심이 많은 투자자분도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나는 지금 높은 인컴을 통해서 차라리 내가 투자한 원금의 배당금을 적립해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JEPI의 주가가 좀 안정적이고 유지가 된다라는 전제하에 매년 8%에서 10% 사이의 배당금을 재투자한다거나 쌓아두면 10년에서 15년 사이에 투자 원금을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ETF를 팔 필요가 있을까요? 이미 나는 원금 회수가 끝났는데. 그러면 그 ETF의 주가에 신경 쓰지 않고 계속 그 ETF를 통해서 배당금을 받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Covered call ETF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제살 깎아먹는다.
네. 그 부분은 투자자의 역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패시브한 ETF에 그냥 이렇게 투자해서 장기간 가져가거나 사고 파는 매매 트레이딩을 잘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패시브한 ETF 종목에 투자하는 부분이 맞고요. 저는 사실 그런 타이밍을 잘 예측을 못 하거든요. 잘 맞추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난 인컴부터 바꿔볼 거야. 나는 이거를 잘 축적해 가면서 주가 수익률과 배당률을 더해서 총평가 수익률만 나한테 도움이 되면 돼. 그래서 나는 투자 원금을 회수할 거야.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거든요. 제가 JEPI 투자한 지가 지금 한 2년이 조금 넘었으니까 그 2년 동안 지금 투자 원금의 한 18% 정도를 적립을 한 거거든요. 그럼 예를 들면 1억을 투자했다 그러면 지금 이미 배당금으로만 회수한 게 1,500만 원, 1,800만 원 정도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 한 1, 2년만 더해서 30% 구간이 넘어가면 어떤 시장의 위기가 찾아와도 주가가 30% 폭락해도 내가 배당금을 그만큼 쌓아놨기 때문에 이걸 빼쓰지 않았다면 나는 시장을 견딜 수 있네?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투자자가 시장을 바라보는 인사이트와 투자자의 역량, 자본 이런 것들에 따라서 굉장히 다 달라질 것 같습니다.
P랑 슈드랑 뭐 1,000만 원을 가지고 적립식 투자랑 배당금 재투자를 하면은 어떤 결과가?
저는 이제 올해 성과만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만약에 올해 1월 2일 주식 개장장에 JEPI 100주와 SCHD 100주에 투자를 했다. 그리고 현재 5개월이 지났다. 올해 1월 2일 날 SCHD를 76.69달러에 매수를 했다. 당시에 1월 2일 날 환율이 1289원이었어요. 그랬을 경우 달러 투자금은 7,669달러, 원화로는 988만원 정도가 투자가 됩니다. 2024년 5월 24일 현재 SCHD의 주가는 78.1달러로 주가는 1.8% 소폭밖에 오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올해 SCHD의 성과가 그렇게 안 좋았던 거예요. 대신에 환율이 올초 대비 많이 올랐어요. 1360원, 70원대로 오가고 있잖아요. 원달러 환율이 5.8% 상승했기 때문에 평가자산 자체는, 원화 평가자산은 7.8%가 성장을 하게 됩니다. 1분기에 100주를 소유하게 되면 약 7만원 정도의 배당금을 받을 수 있고, 배당을 감안한 총 평가 수익률은 8% 정도를 기록하게 됩니다. 다음 JEPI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JEPI를 올해 1월 2일 날 매수를 했다고 하면 당시에 주가는 55.12달러였고 현재 JEPI의 주가가 56.92달러니까 주가는 3.3%가 상승했습니다. JEPI를 올해 1월 2일에 100주를 매수했다면 700만원, 710만원 정도로 매수를 했을 거예요. JEPI가 주가도 올해 3.3% 올랐고 원달러 환율도 올라서 주가 수익률로만 원화 평가자산으로는 9.3%나 성장을 하게 되죠. 근데 JEPI는 또 월배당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5개월 동안 또 배당을 20만원 가까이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배당을 더한 평가자산은 796만 원에 대해서 12%의 수익률을 기록하게 되죠. JEPI와 SCHD의 올 한 해 성과만 비교해 본다면 JEPI는 수익률이 12%, 배당금을 더한 수익률은 12%고요. SCHD 같은 경우는 배당금을 더한 수익률 자체가 8%에 불과하게 되죠. 그러니까 올해의 성과만 이렇게 5개월만 비교해 봤을 때는 JEPI가 훨씬 성과가 좀 더 좋았다. 물론 과거의 출시 이후의 성과를 비교해 보면 SCHD가 훨씬 좋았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그런 과거의 성과와 이 ETF가 왜 과거의 명성에 미치지 못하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투자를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